그래. 오, 잘 지내? 새해 복 많이 받고.
이건 명절 선물입니다.
매년 반복되는 명절, 똑같은 선물 때문에 지겨우셨죠? 올 설 이런 선물은 어떨까요?
아니 이게 뭐야? 이번 설 선물인가? 간장 두 개랑 된장 하나.
된장 하나.
이거 뭐야, 오가닉이야?
오만 원이에요, 이 세트는.
아! 아 우리 재현이 좀 고생하니까
아,
생각보다 되게 안 짜요. 건강식 먹듯이 먹을 수 있는.
아 진짜 맛있어.
진짜 한번 먹어봐.
진짜, 진짜 맛있어 이거.
그럼 간장도 먹어보세요.
짠.
그냥 일반 간장향인데요?
냄새가, 냄새가 짠디?
두 번째 박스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요?
한과입니다. 요거는 요번에 새로 나온 신상이에요.
하나 먹어볼까요? 자, 여러분 꿀팁입니다. 꺼내서 부수면 튀입니다.
한 입에 먹으면 되잖아.
아, 아, 하얀 먹으면 안.
얘는 이만 원짜리예요. 보시면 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아, 많이 본 한과다. 까는 거 찍어주세요, 선생님.
자, 이거는 꽃차 세트예요.
아, 이건 강정
아,
네.
아니구나. 그 무슨 꽃이에요?
얘는 어, 메리골드 어떻게 아셨어요?
메리골드. 여기 써 있어요.
크게 써있네요. <laughs> 메리골드.
컵에 적당량의 꽃송이를 넣고 백 도씨의 물을 부어 이, 삼 분 후에 마셔보세요.
음. 온수기로 하면 정확한 맛을 모른다고 하니까 우리 희찬 유사님이 그냥 먹어줘, 생으로. 어떤 맛인가?
차는 항상 이렇게 뚜껑.
아, 차는 차를
원래 차는 코로 한번 마시고 눈으로 마시고 뭐.
와인이야?
마시기 전에 얘기해줬어야지.
메리골드 차는 어떤 맛인가요?
메리골드 맛입니다. 대망의 마지막 여민락주.
무슨 뜻인가요?
염 여민 예? 짜라라라 짜라라.
네. 잠깐, 잠시만요. 이게 밑으로 열어야 아,
아, 이게 이게 위로 여는 게 아니네요. 죄송해요. <laughs> 조심히 이제
아, 그렇게. 어,
어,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노 노란색 있죠? 요걸 자꾸 당기면
뜯었어.
큰일 났어, 진짜. 이거 진짜 이거 편집. 이거 내, 내 잘못 아닌데, 그지? 짠.
막걸리 냄새 또? 술잔이 비었잖아요.
아, 네, 죄송해요.
빨리빨리 따라주세요.
편집. 아, 되게 괜찮아. 아, 진짜 이거 어, 계속 마시고 싶은데.
맛있어. 계속 들어가요.
어, <laughs> 계속.
아, 진짜?
아, 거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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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봐.
딱 누가 봐도
이거는 여민가주입니다.
위로 까면 안 됩니다.
네, 냉장 보관해야 돼요. 제조일로부터 육십 일. 짧을, 짧게 느껴질 수 있는데 어차피 제사할 때 먹을 건데 뭐 금방 마시죠.
어, 지금 우리 다 먹게 생겼어.
오, 와인인가봐.
색깔이 진짜 예쁘다.
우와.
자, 여러분 이거 까실 때 조금 조심히 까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가격.
아, 그러게요. 이거는 얼마죠?
여민락주는 만 오천 원, 가지주는 이만 원.
아, 귀하게 먹으셔야 될 것 같은데, 그죠?
<laughs> 귀하게 머신다고? <laughs> 취했는데?
연가 되겠습니다. 밑잔, 밑잔 드세요. 맛이 섞일, 맛이 섞일 수 있기 때문에.
어, 섞이면 안 돼, 섞이면 안 돼. 털어, 털어, 머리에 털어, 빨리 증명해.
오, 색깔.
어, 색깔 너무, 색깔 너무 예뻐.
와, 색깔 진짜 장난 아니다.
색깔
와.
와인보다 이게 좀 더 맑으니까 되게 더 예쁘다.
자, 이거는 약간 저는 와인 마시듯이 마셔보겠습니다.
어떻게 마셔?
향부터, 향부터.
마실 때 조금 마십니다. 조금만.
아, 근데 새콤한 맛이 가지에 원래 있진 않다.
우리 세 개 다 먹어봤는데 올 명절에는 뭘 갖고 가고 싶을까요?
저는 한과를 가져갈게요.
희찬 지사님은 어떤?
저라면 여민락주.
아, 여민락주.
왜냐면 이번에 친척 동생들이 다 술을 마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술 한잔 하면서 뭐 이제 이런 저런 얘기 할 수 있는.
저 여민락주랑 된장이랑 굉장히 고민. 된장이 진짜 맛있었거든요. 된장이 진짜 맛있어서 된장을 아, 된장을 가져가서 할머니 제가 끓여드릴게요.
응, 응. 근데 만약에 한다면 여민락주다.
여주시?
마을기업 제품.
사랑해주세요.